안녕하십니까, 신지훈입니다. 어, 오늘, 오늘은 뭐 주제, 주제? 오늘 주제는요, 너무 많은 뉴스가 쏟아진다? 네, 물론 저도 알려드리는 게 뭐 부동산에 관련한 얘기이죠, 얘기죠. 그리고 저는, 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저는 뭐 폭, 뭐 폭락론자, 상승론자 아닙니다. 저는 내 집 하나, 그리고 내가 돈 벌 수 있는 거 한두 개 정도, 그 정도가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보시면 뉴스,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요, 여러 가지 뉴스가 있잖아요. 유튜브에 정말 많은 뉴스들이 쏟아져요. 예. 뭐 지금 보면은 뭐 여기, 여기 제일 유명하신 분들 여기 세 명이 나오죠. 예. 참 이렇게 밝은, 밝은 집과 함께, 예, 폭락론자들. 사실 폭락론자들의 생각들도 뭐, 뭐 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데이터를 가지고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내용을 얘기하는데, 사실 그게 이제 떨어지는 거랑은 별개와 지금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 올라가는 거를 왜 반대로, 예, 올라가는 차트를 보고 반대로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가장 뭐 현실 가능한 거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뭐 급등하는 땅값, 뭐 부자와 서민이 계속 증가하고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재건축 완화 등 대선용 정책 쏟아질 듯. 네. 제가 볼 땐 집값 계속 올라요. 오늘도 뭐 좀 희한하게 저는 이재명, 물론 이제 이재명 도지사가 대선에 나오면서 뭔가 정책을 좀, 어, 이렇게 부동산에 대한 정책들을 얘기를 안 하고, 어, 그동안 좀 쉬쉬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뭔가 뭐 완화 정책이라던가 좀 지금과는 다른 방향의 정부 정책과 조금 반하게 해서 뭔가 표를 가져갈 정도의 그런 걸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우, 전혀 다르게, 예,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상한 정책으로 앞으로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면요, 여러 가지 뉴스들 쏟아지는 것들 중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뭐 전세 사는 사람들 꼭 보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집값, 여기 지금 보시면 빠숑 분께서 얘기하는 집값 하락할 가능성 제가 볼 때 없어요. 어, 아마 저 내용도 없을 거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집을 뭐 사야 되는 이, 이유, 음, 집을 사야 하는 이유, 이런 것도 저도 봤는데 괜찮아요. 돈 버는 게 세상에서 제일, 제일 쉽다.
맞아요. 돈 버는 게, 제 입장에서도 돈 버는 게 정말 세상에서 쉬운 것 중에 하나. 어, 아이 키우고 와이프 <laughs> 마음에 든, 들려고 뭔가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육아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예. 일단 돈 버는 게 좀 쉽죠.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산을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제 뭐 상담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투자 상담, 그 다음에 컨설팅, 뭐 크게 그거죠. 거기에다가 건물 관리, 그 다음에 임대차 관리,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부동산 전반에 대해서 다 하는 거잖아요. 사실 뭐 하자까지도 처리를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집중하게 되면 이게 뭐, 두, 막 이게 돈이 된다라는 게 보여요. 음. 근데 막 되게 짜잘한 돈부터 시작해서 되게 큰 돈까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잘한 거는 보여도 사실 저 같은 입장에서는 좀, 아, 그냥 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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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큰 돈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되게 이렇게 많이 고심하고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뭐 벌긴 하는데, 아무튼, 아, 돈 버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고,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볼 때 이거 괜찮아요. 예. 그리고 보자. 근데 이 아파트들, 아파트들 이렇게 뭐 해주시는 것도 사실 글쎄 서울 안에서도 있어요. 음, 육억 원, 칠억 원대도 있는데 제가 볼 땐 그거 같아요. 어, 아파트는 있는데 진짜 십억 아래, 오억, 육억 이것도 다 있는데 제가 볼 땐 딱 그거 같아. 내 마음에 드느냐 안 드느냐. 아니 그냥 돈에 맞출 거라면 그 돈에 맞는 거 사세요. 서울 안에. 예. 뭐 마음에 들고 안 들고 뭐가 필요 있어. 서울 안에 집이 있다는 게 중요하지. 그죠? 부동산은요, 음, 정말 심각하게 고민하고, 왜냐면 전재, 전재산이든 아니면 내 재산의 일부든 뭐 아무튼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어, 뭐라도 하시라고, 움직이시라고. 볼까요? 지금 보면은 진짜 웬만한 조회수들이 어마어마해요. 막 몇만 회부터 시작해서, 어, 짧게는 뭐 한 오백, 육백 이런 것들도 있고, 물론 저는 그렇게 안 나와요. 왜냐면 저는 초보 유튜브를 이제 하는 거잖아. 저는 뭐 이렇게까지, 사실 저는 많은 사람들도 바라진 않아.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영상에서 저는 딱 천 명, 사천 시간 요것만 딱 채워서 제 구독자분들한테 그, 그때부터는 제가 이제 좋은 물건들을 실, 실시간으로 제 영상을, 어, 라이브로 보시는 분들에게 이제 알려드릴 거거든요. 왜냐면 그 영상을 보시고 가서 빨리 임장을 하시라고. 예.
저는 그게 목표예요, 일단은. 자, 지금 보면은 서민 전세가 이제 소멸한다. 네, 맞는 얘기예요. 전세 절대로 살지 말고, 예, 현금 들고 있으면 바보인 이유, 이런 것들. 자, 지금 여러분, 지금 부동산이요, 되게 제가 볼 땐, 음, 되게 더, 더 심하게 돌아갈 것 같아요. 이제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사실 여러분들 지금 돈, 돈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천에서 오천 정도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지금 딱 좋은 기회 아닐까요? 물론 이제 뭐 한 이억, 삼억이 있다 그러면 아파트 들어가세요. 아파트 들어가셔도 돼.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들도 많아요. 다만 본인이 어, 마음에 드냐 안 드냐 그 차이인 것 뿐이에요. 새 거 찾으세요? 그러면 한 이십억 정도 들고 있으면 되고, 그죠? 어, 이십, 삼십억 있으면 되고, 조금 헐었더라도 음, 나중에 재건축을 좀 바라보고 시간을 두고 난 작은 금액에 좀 큰 수익을 얻을 거야. 대신에 좀 더 길게 볼 수도 있어 라고 하는 여유로운 분들은 지금 뭐 한 이, 삼억대에도 아파트 들어갈 수 있는 거 많아요. 음. 아니, 가격은 계속 오를 텐데 절대 떨어질 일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서울 안에서도 그렇게 그 금액으로 어, 겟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으니까 그런 거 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 어, 나는 지금 투자금도 좀 회수도 잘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느 정도 좋은 위치에 있는 거 지분을 좀 갖고 싶다, 나중에 재개발의 가능성도 높은 지역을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꼭 아파트뿐만이 아니어도 다세대라던가 뭐 단독 같은 경우는 그 정도 금액은 안, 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다세대나 아니면 주거용 오피스텔, 근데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을 만약에 어, 선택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제 종, 공공재개발, 공공주도형 말고, 공공주도형 아니에요. 엘에이치가 시작, 시행 뭐 해가지고 아무튼 주도형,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예전 영상에 많이 왔죠. 공공재개발과 공공주도형 재개발은 완전 다른 거예요. 공공주도형이 아닌 공공재개발 현장으로 가능성이 높은 곳들은 어, 제가 볼 땐 고, 어, 뭐야, 그 주거, 주거용 오피스텔, 어, 주거용 오피스텔도 제가 볼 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어, 다세대랑 비슷한 금액대의 투자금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전세 갭 차이로 한번 좀 노려보실만 해요. 그런 지역은 몇몇 지역 안 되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좀 투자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미리 뭐 들어가서 사셔도 되고, 음, 그러니까 글쎄 저는 뭐라도 하셨으면, 계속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 제 영상 계속 말씀드린 건 뭐라도 하시라고.
아니, 돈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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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글쎄, 아, 자꾸, 아, 이걸 하면은, 아, 이게 문제가 되고, 사실 저, 저 상담 전화를 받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세금 걱정 많이 해요. 근데 저 이런 말, 이런 말을 대부분 그렇게 걱정하신 분들한테 꼭 이런 말을 해요. 구더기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면요, 절대로 장을 담글 수가 없어. 그쵸? 그리고 내가 물건을 뭔가를 보고 사기도 전에 양도세 걱정하잖아요. 왜 그런 거 걱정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 그 내가 사기 전에 뭐 어떻게 알아? 아, 제발 뭔가 들은 거가 있다고 해서 그렇게 막 얘기하지 마세요. 뭘 해보고 나서 뭘 후회를 하든 아니면 좋아하든 그래야지. 참 되게 답답하신 분들도 많긴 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저기서 주워들은 얘기로 막 이렇게 막 고민하지 마세요. 어, 고민 안 해도 돼요. 지금 제가 그랬잖아. 향후 십 년 내에는 절대 빠질 일이 없다니까요. 십 년 내에는. 보세요. 제 영상은 계속 살아있을 거야. 그리고 다른 분들, 이 그 부동산 전문가분들 있잖아요. 다른 분들 얘기하는 것도 유튜브에 계속 나오잖아요. 뭐 오 년, 사 년, 오 년 전에 했었던 얘기들 계속 보세요. 사 년, 오 년 전에 했었던 얘기들도. 어, 불과 일, 이 년 전에 얘기했던 것들도 다 보세요. 보시면 이해하실 거야. 음, 거의 대부분이 진짜 흐름은요, 비슷하게 흘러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라도 하세요. 제발 뭐라도 하세요. 뭐 지금 안 해가지고 괜히 막 후회하고, 아니 그거 어디 가서 후회도 하지 마시고, 제가 그랬잖아. 누구는 샀는데 나는 못 사가지고 어, 아, 배 아프다. 제가 그런 사람들 만나지도 말고 그런 약속 가지도 말라고 했잖아. 아, 후회는 본인 혼자 그냥 집에서 소주 마시면서 하세요. 돈 버신 분들은 돈 버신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와인 한 잔씩 하고, 어, 못 버신 분들은 집에서 혼자 쥐포랑 소주 갖다 놓고 그냥 마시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제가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보다가 저 맨날 이 영상도 보고 그다음에 뭐 자료도 보고 하다 보니까, 예, 뭐 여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하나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해가지고, 어, 제가 좀 자주 보는 부동산 이렇게 지금 유튜브에 여기 밑에 이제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뭐 나와요. 그러니까 부동산 태그를 해가지고 보거든요. 제가 또 인테리어에 관심 있고 뭐 이러니까 음악도 많이 듣고 요리 같은 거. 네, 부동산을 제일 많이 보긴 해요. 그러니까 좀, 어, 여러분들도, 어, 영상도 많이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분한테 가서 상담도 좀 받고요. 그리고 현장 임장, 임장들도 좀 다니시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이제 삼천만 원 이런 것들, 어, 이런 영상을 반드시 보세요. 소액이잖아. 그쵸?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는 것들은 반드시 보세요. 여기도 제목에 반드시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지금 뭐 삼천만 원으로 어디를 투자해야 되나 이런 것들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런 영상들이 도움이 될 수는 있으니까 많이 보세요. 예. <clears throat> 보시면 되고, 어, 뭐, 뭐, 영, 그 지금 상담도 사-, 사실 진짜 많이 들어오거든요. 부동산 상담들이 진짜 많이 들어오는데 좀 그 <laughs> 그런 상담은 안 했으면 좋겠어. 이, 그 오는 것 중에 정말 재밌는 상담이 있었거든요. 문자로 뭐라고 하냐면, 진짜 일일칠육 님께서, 일일칠육 님께서 <laughs> 세입자예요. 세입자. 세입자분인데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어, 유튜브를 보고 하자 처리까지 해준다고 해서 문의 남긴다고 해서 온 거예요. 어, 임대인이 오 퍼센트를 올려, 올려달라고 하는데 오 퍼센트를 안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혹시, 어, 임대인이 만약에 거, 그 오 퍼센트를 꼭 고수한다면, 어, 자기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그 오 퍼센트를 다 안 낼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계약갱신 청구권 쓰세요. <laughs> 어, 다행이야. 이 임대인이 우리 내가 관리하는 임대인이 아니어서 너무 다행인데, <laughs> 아니, 좀 그 공부를 많이 하세요. 계약갱신 청구권에 대한 것들 내가 얘기 안 했었나? 사실 이제 임차인분들한테는 그게 가장 큰 혜택 같아요. 계약갱신 청구권이. 어, 근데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은 일 회에 한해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잘 생각하고 쓰셔야 돼요. 정말, 어, 전세가가 폭등하거나 월세가 폭등할 것 같은 지역이라고 하면은 서울 중심부, 업무시설이, 어, 좀 이렇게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 그러니까 수요가 많다라는 얘기죠. 그런 곳에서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쓸 수 있는 여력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세가나 월세, 그러니까 이 임대가가 확 상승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그런 걸 쓰는 게 임차인 위주에서는, 어, 하나의 방법이고, 근데 이 년을 만약에 썼으면 이 년 후에는 사실 그 지역에 못 있는 거지. 다른 지역으로 갈 생각을 하고, 아니 이 년 동안 뭐 오 퍼센트 이상 더 올릴, 오 퍼센트 정도 올릴 수 있는 금액을 마련할 수 있으면 마련해 보세요. 음. 근데 그렇게 폭등하는 지역에서, 전세가가 폭등하는 지역에서 뭐 그렇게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잘 못해요. 본인이 억대 연봉을 받지 않는 한. 그래서 나 그거에 대해서 <laughs> 하나 답변을 해줬었어요. 아, 예, 보면은 되게 많이 나와요. 예, 그거에 대해서. 근데 이제 저는 그걸 얘기 안 했었나? 나 얘기한 것 같긴 한데. 어, 나중에 한번 차차 그거에 대해서 어, 임대인과 임차인 이렇게 한번 구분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올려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그죠? 음, 임대인 분들은 임대인의 영상을 보고, 임차인 분들은 임차인의 영상을 보고. 근데 서로 이렇게 보면은 또 괴리감이 쌓일 것 같긴 한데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예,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겠고요. 음, 여러분 영, 그 공부 많이 하시고 좀 부자가 부자, 부자보다는 우리, 우리 집을 한번 만들어 봐요. 우리 집. 음. 우리 가족들이 살 수 있는 집을, 어, 이렇게, 어, 뭐랄까, 하나의 공간이잖아요. 우리 가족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화목하고 좀 재밌고 오손도손 알콩달콩, 어, 행복하게 사랑이 넘치는 <laughs> 그런 집을 어떻게든 각, 각 가구마다 하나씩 마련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 열심히 노력하시고, 음, 제가 저한테 이렇게 문자 주시거나 여러 가지 문자가 오고 전화도 오는데 연락 주시면 저는 다 도움은 드려요. 어, 다만 그 도움을 팁을 드렸을 때 그거를, 어, 받아들여서 쓰시든 안 쓰시든 간에 어쨌거나 저는 알려는 드리니까, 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많이 주세요. 예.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